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때이른 무더위에 여름철 전기요금 걱정하는 분들 많으시죠? 전기는 쓰는 방법에 따라 비용을 아낄 수도 있는데요. 이러다 보니 각 가정마다 전기를 아끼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. 보도에 모재성 기자입니다.
빨리 찾아온 무더위로 김명철 씨는 에너지 절약에 관심이 많습니다. 부쩍 오른 전기요금이 부담되기 때문입니다. 올여름 더 더울 거라는 소식에 최근 LED 등으로 교체하고 에너지 절약 습관을 알려주는 에너지 컨설팅도 신청했습니다.
컨설팅을 받게 되면 아무래도 저희들이 몰랐던 전기 누수되는 거를 새롭게 또 배워서 더 절약할 수 있고 또 아껴 쓸 수 있다는 거를.
이 아파트에서만 80%가 넘는 주민들이 에너지 컨설팅을 신청하는 등 최근 에너지 절약 방법을 묻는 고령층이 부쩍 늘었습니다.
60대 이상이 한 70% 정도 돼요. 그래서 관리사무소에서 올여름에 덥다니까 전기요금 대해서 상당히 문의는 많으시고 어떻게 절약할 수 있는지를.
대형마트에선 에어컨보다 선풍기가 더 인기입니다. 전기요금 부담에 선풍기로 눈을 돌리는 겁니다.
선풍기 하나 구입하려고. 에어컨은 너무 전기요금이 많이 나간다고 하니까 좀 선풍기 가지고 어떻게 버텨볼까 싶어서 왔습니다.
3분기 전기요금은 동결됐지만 올여름 역대급 무더위가 예고되면서 지난해보다 많은 전력 수요가 예상됩니다. 가정에서 버려지는 대기 전력만 줄여도 요금을 10% 이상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장기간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는 콘센트를 뽑아두고 실내 에어컨 온도는 26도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. 냉장고 음식물은 60%만 채워두는 것도 에너지 소비를 줄이는 방법입니다.
일상 속 에너지 절약 실천과 더불어 한전 에너지 캐시백을 신청하면 전기요금도 절감하고 캐시백도 돌려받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
무더운 여름, 에너지 절약을 생활화하는 한편 전력 낭비를 일으키는 전기도둑 제품이 없는지도 챙겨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G1 News 모재성입니다.